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새롭게하소서 서정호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장주희입니다.
네, 장주희 아나운서님께서는요, 성경 읽다가 인생이 가장 참 드라마틱하다 하는 인물 누구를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여럿 있지만 그중에서도 저는 요셉의 인생이 참 드라마의 주인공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가족에게 버림받고 팔려가고 그리고 또 한 나라의 총리까지 되고 정말 인생의 역정을 다 겪은 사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떤 사람은요, 요셉을 예수님의 프로토타입이라, 전형이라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음. 네.
요셉은 잘못하는 게 별로 없어요.
그렇죠.
<laughs> 창세기 보면.
<laughs> 네.
요셉의 삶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요. 그래서 빛의 화가라 이름을 불려지는 그 렘브란트라고 하는 사람이요, 요셉의 생애의 고비고비를 그림으로 남겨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줬다고 합니다. 오늘은요, 그림이 아니라 뮤지컬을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과 심령에 하나님의 위로를 전달해주고 싶어 하시는 분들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네. 네. 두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뮤지컬 요셉 어메이징의 제작자인 박영석 대표 나오셨고요. 그리고 배우 김선경 씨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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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십시오.
네. 예.
반갑습니다.
참 멋쟁이들입니다. 그죠?
그러게요. 반짝반짝 빛나네요. <laughs>
<laughs> 두 분이 푹 빠져있는 그 뮤지컬 요셉 어메이징, 어떤 작품인지 우리 박 대표님께서 먼저 소개를 조금 간단히 해주시죠.
네, 요셉 어메이징이라는 작품은요, 궁극적으로는 꿈을 실현하려는 사람들이 가져가야 하는 어떤 궁극적인 사랑을 담고 있는 뮤지컬입니다. 근데 결국은 이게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이 인도를 해주시고 그 궁극적으로 사역을 이루게 하는 이제 그런 뮤지컬인데요. 작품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사실상 그 뮤지컬의 역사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이게 앤드류 로이드 웨버, 아마 오페라 유령, 캣츠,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 그리고 팀 라이스, 에비타 역시 캣츠 오페라 유령 작사가죠.
네, 네.
이 두 콤비가 이제 뮤지컬에서는 가장 거장이라고 합니다. 이 두 콤비가 만나가지고 19살 때 만든 엄청난 뮤지컬이죠.
오.
사실 이 뮤지컬의 모든 뮤지컬의 표본입니다. 이 작품이.
오호.
네, 그 뒤에 나왔던 팬텀이나 캣츠나 에비타나 슈퍼스타 모든 작품들이 이 작품을 통해서 제작이 되었다고 이제 해도 과언이 아닌 그 뮤지컬의 전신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지금 그러면 런던에서 지금 공연 중이죠?
네, 현재 런던에서 하고 있습니다.
영국 런던에서 지금 몇 년째 하고 있어요?
네. 지금 이 작품이 정식으로 초연으로 올려진 게 1973년입니다. 그러면 지금 40년 된 겁니다.
네.
네.
40년 동안 계속.
네, 그렇습니다.
와, 대단한 작품이네요.
네. 뮤지컬의 역사입니다, 사실은요. 교과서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많이 소개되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또 알지 못하니까 오늘 좀 소개를 많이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네.
어떤 배우들이 출연하나요?
요셉과 그 다음에 나레이터, 그 다음에 파라오, 야곱, 그리고 12형제들, 그 12형제들의 부인들, 그리고 아이들, 어린이 합창단이죠.
네.
굉장히 많은 배우들인데요. 사실 지금 국내에서 하고 있는 뮤지컬 중에서는 출연진이 가장 많습니다.
오, 그렇군요.
한 60명 이상이 되고요.
네.
지금 요셉 역으로는 그 송창의 씨, 그 다음에 조성모 씨, 그 다음에 정동화 씨, 그 다음에 임시완 씨, 이렇게 네 분이서 번갈아 가면서 요셉 역을 맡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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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연진이 굉장히 많다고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 많은 출연진을 대표해서 오늘 오셨어요. 김선경 씨가.
아, 네.
김선경 씨는 어떤 역할 하세요?
저 나레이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예, 나레이터 해설자 역할인데요.
네.
저하고 그 뮤지컬의 최정원 씨라고요. 최정원 씨하고 그다음에 가수 리사 씨 세 분이서 같이 이제 번갈아 가면서 예, 그 나레이터 역할을 하고 있죠.
네.
이 나레이터 역할은 그 요셉이 살아가는 그 일대기, 일생 일대기를 옆에서 도와주기도 하고 몰래 몰래 도와주기도 하고 아이들에게 이제 그 아이들이 나오거든요.
네.
네, 아이들한테 이러한 아주 지혜로운 인물이 있었다라는 이렇게 그 설명해주고 구연동화처럼 얘기해주는 중간중간에 막과 막을 진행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단순한 해설자만은 아니군요.
아니죠. 아니고요.
네.
중간에 이제 요셉이 조금 실수할 것 같으면 옆에서 좀 도와주기도 하고요.
<laughs>
<laughs> 몰래 가서 막 도와주기도 하고, 그리고 막 잘 되면, 지금 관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관객이라고 생각해서 막, 그렇죠.
아, 관객의 입장에서 같이 봐주는 거군요.
예. 예, 그래서 요셉이 막 가족한테 팔려가면 같이 슬퍼하고, 요셉이 잘 되면 막 으쌰으쌰하고 막 잘 됐다고 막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관객의 입장에서 최대한도로 그것을 더 부각시켜주고 더 같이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이에요.
네.
굉장히 중요한 윤활유 같은, 감초 같은 <laughs> 아주
네. 그러네요. 네.
예, 그냥.
훌륭한. 그 요셉이 4명이나 돼요.
네.
아마 그 성격이나 색깔이나 뭐 목소리나 이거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캐스팅이 될 것 같은데 왜 4명씩이나?
네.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었나요?
네, 저에게는 특별한 이유를 있었습니다.
네, 네.
사실은요. 요셉 이야기는 사실상 굉장히 많은 저희 신앙인들한테는 어렸을 때부터 성경 공부를 할 때부터 많이 다가오잖아요.
그렇죠.
네.
저도 이제 상상을 많이 했었어요. 그 당시 요셉은 어떤 성격일까?
음.
근데 그게 영화로도 나와보고 뭐 이집트 왕자라는 영화로도 나왔었죠. 그리고 동화책도 나오고 또 영화도 나오고 했는데 사실 그 캐릭터를 사실 저만은 상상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걸 제작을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아마도 저는 요셉을 생각했을 때 아마 12형제 중에서 막내면 굉장히 좀 순수하고 순진하고 이제 그런 느낌도 있었을 것이다.
음. 음.
그런 의미에서는 사실 그 지금 출연 중에서는 임시완 씨가 너무 잘 어울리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어.
정말 막내 같고 여리여리하거든요.
네. 음.
그리고 이제 감옥에 들어가게 되죠. 보디발의 그 부인에게 유혹을 대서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게 됩니다. 뭐 3년 살이를 하게 되는데 성경상에서는 그거 이 감옥에 갔을 때 억울한 누명을 쓰고 형제한테 버림받고 했을 때 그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정말로. 그때 그 심정을 내면적으로 정말 그 표현을 하고 그 극을 하면서 눈물을 흘릴 수 있는 배우가 저는 필요했습니다. 사실 또. 그때는 아마 조성모 씨 그리고 송창희 씨.
음. 음.
이제 조성모 씨 같은 경우는 신앙이 굉장히 깊습니다. 네. 그래서 스스로 이 역을 제가 제안했을 때 요셉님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네.
제가 어떻게 감히 요셉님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요셉님을.
예. 그래서 지금도 조성모 씨는 이 연습을 할 때 이 씬에서는 스스로 눈물을 흘려요.
<laughs> 예.
네, 거기 이입이 되는 거죠.
음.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 나중에 이집트의 어떤 재상이 됐을 때, 총리가 됐을 때 거긴 또 강력한 카리스마가 필요합니다.
정동환.
그렇죠.
네. 그때는 모든 그 이집트의 그 가장 높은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그때는 카리스마를 발산할 수 있는 그 배우가 아마 저는 정동하 씨가 아닌가 생각이 됐습니다.
아.
지금 아마 모 방송국에서 굉장히 그 가창력을 이제 뽐내면서 아주 그 핫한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정동하 씨가 가장 카리스마 있는 그 요셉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명 좀 다양하게 섭외를 했습니다.
어.
저희가 참 재미있어요.
네.
나레이터도 3명인데 3명 다 틀려요. 분위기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제 연장자이다 보니까 좀 큰 누나 같고 이모 같고 심지어는 엄마 같고, 예, 그래 엄마 같고 이렇게 보살펴주고 이런 스타일로 굉장히 따뜻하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laughs> 엄마까지. 예.
근데 그렇게 되고, 그다음에 여러분이 잘 아시는 최정원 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활동적이잖아요. 많은 뮤지컬을 했고 뭐 시카고라든가 <clears throat> 바로 끝낸 게 시카고라든가 맘마미아라든가 이런 쪽이니까 그 친구가 갖고 있는 그 열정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 또 열정적으로 요셉을 도와주는 그런 게 있고, 리사 씨 같은 경우는 참 우리 나레이터 중에서는 제일 어리지만 가장 순수해요.
음. 네.
그래서 가장 순수함으로 그 요셉을 받쳐주는 그래서 참 이 세 명이 다 색깔이 틀려요.
음.
그렇군요.
네.
근데 한 가지 질문할게요. 뮤지컬이잖아요.
네.
뮤지컬 배우를 안 쓰고 왜 가수들을 썼는지.
또 심오한 뜻이 숨어져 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사실은요.
심오한 뜻이에요.
예. 이 뮤지컬은요, 그 앤드류 로이드 웨버와 팀 라이스의 뮤지컬의 특징은요, song-through 뮤지컬입니다.
오호.
Song-through라는 거는 대사가 없이 노래로만 가사가 전달이 됩니다.
아.
뮤지컬이라는 게 참 음악극이거든요. 연극처럼 연기가 많이 필요하고 그다음에 대사가 필요하다면은 아마 뮤지컬 배우를 많이 저희가 캐스팅을 했을 수도 있겠지만 영국에서도 그렇고 미국의 브로드웨이에서도 그렇고 이 작품을 출연했던 요셉 역은 다 가수가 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song-through 뮤지컬이고 노래가 그만큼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오.
또 이미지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 뮤지컬 같은 경우도 그런 부분에 이제 가장 주안점을 뒀고요.
네. 그런데 김선경 씨는 가수 아니잖아요.
네. 저요, 음반을 냈었습니다. 예.
아, 그래요?
<laughs> 예전에 그 송정미 사모님이랑 같이 선교 활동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CCM 음반을 냈었고요.
아.
그러니까 탤런트가 많으신 거네요.
예. 그러니까 많이 주셨어요.
그래도 성격상
네.
네.
나는 가수예요? <laughs> 어디예요? 소속은 어디예요?
아, 저는 뮤지컬 배우가 원래 소속이에요. 근데 뮤지컬 배우라는 게 제가 좀 놀란 게 뮤지컬을 한 10년 동안 했는데 그 뒤에 제가 태왕사신기라는 데서 나왔는데
그렇죠.
네네.
그녀는 누구인가라고 타이틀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10년 동안 뮤지컬 했는데 그녀는 누구인가?
네.
내가 지금 뭐지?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근데 세상에서의 그런 어떤 거는 세상은 참 그래요. 제가 보면 단정짓기 원하고 선을 긋기 원해요. 그렇지만 사실은 예, 원해요.
규정 짓기 원하죠.
그래서 이 사람은 뮤지컬 배우고 이 사람은 뭐해.
네.
근데 요즘 세상이 좀 바뀌어가면서 엔터테인먼트적인
그렇죠. 네.
그래요.
여러 가지를 다 경험, 예, 멀티식으로 되니까 아, 그래서 이렇게 많이 어렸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이게 나랑 안 맞아서 뭐 MC도 보기도 하고 이게 안 맞아서 리포터도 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예능부터 모든 그 배우나 가수들이 다 하기 때문에 저한테는 그게 저한테는 굉장히 큰 훈련을 주신 것 같아요, 하나님이.
멀티플레이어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그걸 굉장히 감사하고 있고 뮤지컬로 한 10년 동안 했기 때문에 뮤지컬 쪽에서 자리를 잡은 뒤에 이제 태왕사신기라든가 아니면 최근에 영화로 나왔던 써니라든가 이런 쪽에서 이제 드라마 촬영이라든가 영화를 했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누가 물어보면은 저는 뮤지컬 배우라고 얘기를 하고 예.
네.
요즘에 또 다 서로 왕래하니까 예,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요.
그래도 가수들하고 같이 공연하는 게 조금 불편하거나 잘 힘든 건 없어요?
많이 불편해요. 예, 저는 많이 불편해요. 그들이 노래를 너무 잘해요.
네. 아.
근데 <laughs> 세상은 잘한다고만 잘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의 모자람이 오히려 더 대중적으로 흡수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잘하는 쪽으로 많이 이입을 시켜요.
다른 건 몰라도 하나님이 저한테 사랑을 많이 주셨기 때문에 제 마음속에 굉장히 따뜻한 사랑을 되게 많이 큰 가슴을 주셨어요.
<laughs>
예, 그래서 그 연기를 하거나 노래를 부를 때 그거를 이제 많이 가미를 시켜서 그쪽으로 저를 이제 많이 이렇게 만들어 주시길 바라고 저도 그쪽으로 이제 하고 있고, 예, 노래도 열심히 지금 막 가사 외우고 노래 외우고 그래도 폐가 되면 안 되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열심히 지금,
폐가 될 리가 있겠어요.
아유.
예, 열심히 그냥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네.
나레이터가 3명이잖아요. 네. 김선경 씨, 최정원 씨, 리사. 노래를 뮤지컬 배우 중에서도 탑입니다. 예, 정말 잘하는 배우들이고
아하하.
네.
김선경, 최정원은 사실 뮤지컬에 우리 한국 뮤지컬에서는 또 하나의 역사예요, 사실은요.
그렇죠.
가장 베테랑이고 이 요셉 어메이징에서 나레이터의 노래가 22곡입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외울 것도 많고 그리고 시작할 때부터 끝까지 나온 역할이 바로 이 나레이터거든요.
오.
다시 말해서 이 나레이터가 극의 중심을 끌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김선경 씨나 또는 최정원 씨 같은 어떤 베테랑 배우가 반드시 저희는 필요하고 무게중심을 잡아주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입니다.
네.
그야말로 엄마 역할이네.
그렇죠. 네.
연극 안에서도.
저만 잘하면 돼요. 다들 잘하고, <laughs> 다들 잘하고 있고요. 저만 잘해서 아이들을 제가 폐가 안 되게 이렇게 잘만 하면, 예, 그러면 뭐 저희 공연 지금 너무 좋기 때문에 뭐, 예.
네.
빨강, 노랑, 초록, 파랑, 자주와 검정, 오렌지, 분홍, 루비, 올리브, 고동, 보라, 황금, 은색, 하늘, 파랑, 흰색, 진홍색, 장미빛, 빨강, 연두색, 네온색, 초록, 파랑, 노랑, 금색, 흰색, 핑크색, 빨강.